신이시여, 왜 세상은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수 없는 건가요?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친 건데 바뀐 건 없고 항상 제자리예요. 제가 잘못한 걸까요? 아니면 제가...
신고받은 노예 확보했습니다.
어째서
확인 후 곧바로.
저의 인생은 이렇게나 어두울까요? 내가 끌려오게 된 곳은 어느 사이코패스 백작의 저택.
미쳤어? 야! 미쳤냐고!
오늘도 평소처럼 죄, 죄송해요. 죄, 죄, 죄송해요.
어? 지금 뭐하냐? 막아? 손 안 치워? 이게 진짜 미쳤...
백장님! 그만하세요. 백장님. 아직 어린애입니다. 그렇게나 폭력을 휘두르시는 거 저로 충분합니다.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아이입니다. 제가 다시 교육시키겠습니다. 제발.
야, 너 지금 나 만졌냐? 토끼야, 골프채 가져와.
백, 백작님.
가져오라고! 고맙구나, 토끼야. 지금 너의 소중한 마리아가 누구 때문에 맞는 건지 잘 보렴.
아, 이 월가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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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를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네가 뭔데 간섭이야. 아직도 인간이 만만하지? 너네 종족 비위나 맞춰주던 예전 인간 같아? 현재 마왕을 죽인 게 어느 종족인지 잊었어?
죄송합니다.
야, 명심해. 너네 목에 그 구속구가 있는 이상 너넨 죽었다 깨어나도 나를 거스를 수 없어. 내가 주인이고 너넨 노예라고!
괜찮아. 괜찮아, 리베. 울지 마. 뚝. <laughs> 우리 리베 착하지?
그치만 마리아, 미안해. 나 때문에.
난 괜찮아, 리베. 널 백작에게서 지킬 수만 있다면 난 그걸로 만족해. 리베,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 몇 시간 뒤 난 이곳에 불을 지를 거야.
뭐?
쉿! 목소리 낮추고 듣기만 해. 내가 시간을 벌 테니까 넌 여기서 도망가. 저택을 나가서 산 꼭대기로 달려. 그곳엔 이질적인 무언가가 있어. 그 존재의 정체가 무엇인지는 나도 잘 몰라. 확실한 건 그는 이 상황을 해결해줄 힘이 있다는 거야. 그 존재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그의 밑으로 들어가.
하지만 그럼 마리아가...
난 괜찮아. 네가 무슨 말을 하던지 난 이곳에 불을 지를 거야. 네가 나와 같은 삶을 살지 않아줬으면 좋겠어.
마리... 어?
아, 토끼야. 와서 이것 좀 봐라. 인연이 한밤중에 불이라도 지르려 했는지 아주 제대로 준비를 해놨더라고. 내가 인연이 하는 걸 발견했기 망정이지. 발견 못했으면 큰 불이라도 날 뻔했지 뭐야. 아쉽다. 귀한 하녀 한 명을 잃었네. 뭐 그래도 하녀쯤이야 한 명 더 구하면 되니까. 그렇지. 근데 토끼야, 왜 우비를 입고 있지? 도망친다! 잡아! 잡아라!
산꼭대기로 향한다.
어서 쫓아!
저택을 나와서 바로 산 꼭대기로 달려. 그곳에 이질적인 무언가가 있어. 그 존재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그의 밑으로 들어가.
제발 살려주세요. 쫓기고 있어요. 제발 안에 숨겨주세요. 붙잡히면 분명 죽을 거예요. 제발요. 이 세상에 신이 있다면 제발 문 좀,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.
헐, 씨발.